대표님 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어, 이름은 이필수라고 하고요. 주식회사 푸른가족의 대표로 있습니다.
음, 혹시 죄송하지만 연세가 아, 네, 오십 대 아닌가요?
네, 저는 저 아, <laughs> 그렇게 젊어 보여요?
<laughs> 아, 네.
예, 지금 베이비부머로 해서 어, 육 학년이 좀 넘었습니다.
아, 창업을 하셨는데 이, 이 사업을 몇 년도에 시작을 하신 거예요?
네. 예, 제가 아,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십사 년 정도 하다가 아이엠에프 시절인 구십칠 년도에 창업을 해서 업력으로는 이십오 년이 됐고요. 직접적인 제조업은 십이 년이 됐습니다.
직원은 몇 명 정도인가요?
네, 지금 저희 회사는 식품 제조, 그 특히 고령친화 전문 죽제품을 대량 공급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어, 이따 라인을 보시면 알겠지만 전체적으로 거의 자동화 설비가 돼서 열두 명 정도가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열두 명.
네.
그 라인의 그 capa가 그러면 어느 정도? 네.
캐파는 연간 매출액으로 따지면 한 이백억 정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설비를 알앤디 기능과 관리 기능과 마케팅 기능과 아, 그 각 전문 부서의 전문 요원들이 아, 근무를 잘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근데 그 이 창업을 하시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그 전에는 좀 어떤 일을 좀 하셨어요?
제가 그 대학에서, 대학, 대학원에서 식품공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어, 식품회사, 어, 그 국내 모 대기업의, 어, 연구소하고, 어, 마케팅 부서에 십사 년 근무하다가 아이엠에프 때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어, 현재 이 시니어 푸드 사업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지금 대표적인 상품 좀 보여주시겠어요?
네.
어떤, 네.
우리 전국 요양기관에, 어, 이런 그 물만 넣고 끓이는 이런 죽 제품을 제가 약 서른여덟 가지 제품을 지금 공급하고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케이에스, 고령친화 우수식품, 이런 마크를 국가로부터 케이에스는 국내 최초를 받았고요. 고령친화 죽, 어, 우수식품으로 가지수가 국내 최대입니다. 최초이면서 최대입니다. 요양원에 죽 드시는 분한테는 푸른가족 제품이 일 등 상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이 컵죽 제품인데, 어, 비투씨 제품으로 해서 요런 게 지금 네 가지 제품이 있고, 어, 오트죽으로 해가지고 오디엠, 오이엠도 많이 좀 저희 회사에서 해주는 게 있는데요. 물만 넣고 바로 끓여 먹을 수 있는 이렇게 뚜껑을 열어보면은 요 안에 이렇게 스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안에 내용물이 있어가지고 내용물을 분말을 요렇게 찢어서 요렇게 넣고
음.
아, 분말로 돼 있네요.
네, 분말로 돼 있어서 뜨거운 물을 넣고 이렇게 저어서 넣으면은 이, 삼 분 내에 그 제품의 맛있는 맛과 향이 고유 맛이 유지되는 즉석 제품입니다. 이게 아침 식사 대용식도 좋고 캠핑 가는 데도 좋고요. 또 뭐 그 간식을 먹어도 좋고 이런 제품이 또 그 여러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아, 네, 요 제품은 제가 좀 이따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요게 지금 그 요양원에 계속 다 납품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어, 요, 요 한 컵 갖고 식사가 되나요?
간식이나 식사 대용식으로 보면 되겠고요. 아, 아, 그리고, 네, 그리고 요런 그, 어, 분말 타입의 이런 그 벌크 타입 오백 그램이 십 인분인데요.
아, 간식.
요것을 끓이면 검은깨죽, 요걸 끓이면은 소고기죽. 어, 이렇게 해서 요런 제품들이 어르신들이 소화, 저작, 연화.
아,
그래서 우리, 어, 유튜브에서 보시는 우리 그 시청자분들이 요양원에 계시는 뭐 가족 내지 친지 계실 거 아닙니까? 이분 중에 삼십 퍼센트 정도는 삼백육십오 일 죽을 드십니다. 이분들 용을 위한 저희가 국내 케이에스 고령친화 우수식품을 국가로부터 인증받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 요, 요 컵죽인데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어, 이게 제가 먹었을 때는 지금 깨의 맛이 많이 나고, 그리고, 어, 약간 간이 저한테는 좀 약간 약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드시기 편하게 간을 안 한 것 같고, 음, 뜨겁지도 않고, 이게 물만 부어서 이렇게 죽을 만드는 거라서 바로바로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뜨겁지도 않고, 음, 맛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처음에는 좀 밍밍했는데 계속 먹다 보니까, 음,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겨- 견과죽.
견과류. 네, 견과류.
아, 견과류.
견과류, 어, 요양원, 요양기관에 들어가는 비투비 전용 제품이에요.
네.
한번 맛봐서 한번 보세요.
아, 아, 요거, 요거는 그냥 따로 냄비에 끓여야 되겠네요.
그렇게 하세요. 네.
아, 이거, 네.
전국의 시설 요양원에 제일 많이 들어가는 사십 가지 제품의 하나예요.
아, 음. 어, 되게 이게 그 점- 접착력이라고 그러나 이게 되게 쫀득쫀득한 그런, 그런 맛이 나고, 음. 근데 밥알이 이렇게 다 이렇게 보여요. 이게 으깨지지 않고 다 보이는데, 이게 넘어가는데, 음, 씹는 것도 그냥 포만, 그 이, 이 식감도 되게 있고, 맛도, 맛도 되게 너무 좋은데요? 오,
<laughs>
아, 너무 맛있습니다.
네.
이렇게 그 이 죽 시니어 식품 쪽으로 사업을 이렇게 어, 시작을 하게 된 어떤 계기가 있었나요? 왜 이 시니어 죽 제품에 에, 투자를 시작하신 거예요?
네, 아주 네네, 좋은 질문을 하셨는데요. 우리나라가 인구 오천백만 명 중에서 육십오 세 이상이 천만 명이 되는 여건이 내년부터입니다. 이십 퍼센트 이상이 초고령화인데요. 어, 소화 저작 연화 기능 때문에 불편하고 맛없고 또, 어, 제품에 대한 그 표준화가 안 돼 있는 거를 저는 십이 년 전에, 어, 어느 시설 요양원에 그 봉사활동 갔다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것을 과학화, 표준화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잘 아는 곡류 가공, 쌀 가공 분야이기 때문에 이것을 집요하게 연구 개발해서 현재 특허가 열한 개, 국내 특허 열 개, 해외 특허 한 개 해서, 어, 일본 수출 목적으로 일본 특허까지 최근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 개발이 돼서 전국적으로 수백 군데 요양원에 매달 지속적으로 납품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어, 시청자들이 봤을 때는 이 죽 제품이 이게 뭐 본죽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있는데 어떤 큰 차이가 어떤, 어떤 걸 보고 이, 이 시작을 하신 거예요?
네, 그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음.
본죽은 프랜차이즈 로드샵에서 드시는 외식용이고요. 이것은 요양원에 계시는 급식용 제품입니다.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어, 소화 기능과 저작 기능 때문에 지속적으로 드시는 어르신들이 계시거든요. 그분들 용, 용도로 해서 제가 삼십여 종의 다양한 죽 제품을 개발 공급하고 있는 게, 어, 기존 제품하고, 어, 차이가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은 실제로 지금 라인에 가서 어떻게 이 죽 제품이 생산이 되고 있는지 또 이런 거 좀 한번 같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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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시죠. 네, 그렇게 하시죠. 예, 예.
네, 네.
어, 우리 그 분말죽 제품이 국내산 핵곡서부터, 어, 바이타민 미네랄까지 주식회사 푸른가족에서, 어, 영양 맛죽을 물만 넣고 끓이는 제품을 다양하게 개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원료, 침지, 세척, 증자, 건조, 계량, 선별, 혼합, 포장, 검사 제품서부터 국내 케이에스 일 호를 받았고, 요거는 농식품부에서 규격 인정을 받고, 요것은 해쌉은 식약처에서 인증을 받아가지고 열다섯 단계의 까다롭고 위생적인 생산 공정으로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프로가족의 생산 라인입니다.
아, 네.
여기에서 나오는 청결하고 맛있고 위생적인 제품이 표준화되어 있기 때문에 전국의 수백 개의 요양원 어르신들이 안심하고 삼백육십오 일 드실 수 있는 대량 생산 체제 체제를 다 갖췄습니다. 지금 우리 보시면은 제품이 이렇게 다양하게 자동화된 제품이 연속적으로 어, 생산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전국적으로 수백 군데 요양원이 재거래율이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가격이 또 요양원 제품이 일 인분의 급식 제품이지만 저렴합니다. 중저가. 일 인분에 놀랍게도 구백오십 원입니다. 물, 물만 넣고 끓이는 반제품이기 때문에 그렇죠. 거기 인건비는 안 들어갔기 때문에 원료로 공급하는 거가 대량 생산해서 하기 때문에 그런 제품이 가능한 겁니다.
이 설비를 그러면 다 설치하시는데 그러면 어느 정도 자본이 들으신 거예요?
네. 한 오십억 정도는 투자가 됐는데 운 좋게도 정부에서 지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쌀 국내산 핵국 중에서도 경기미만 씁니다. 그래서 경기도하고 화성시에서 이 공장 짓는데 많은 자금 지원을 무상으로 지원받았습니다. 운 좋게도. 그래서 그것을 제가 우리 직원들한테 돌려주고 사회에 기여하려고 가격도 저렴하게 하고.
사업하시면서 가장 힘들으셨던 게 어떤 거예요?
어, 이제 가장 힘든 부분은 이제 지금 좋은 공장을 하기 전에 동업했을 때에 동업자하고의 이견과 또 사기꾼이 껴가지고 어, 어려움을 겪었었던, 그거는 이제 한참 전의 얘기지만 그때가 어려웠고.
동업이라는 게 이제 보통 저도 뭔가 기술이 없거나 자본이 좀 부족하면 동업을 제일 먼저 떠오르는데 사업을 하려면, 근데 동업을 가장 좀 지금까지 사업을 하시면서 가장 후회하시는 게 동업이신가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동업은 그 정말 형제 간에도 쉽지 않다고 얘기하는 게 동업인데 아주 긴밀한 그 신뢰관계와 여러 가지 관계를 가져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돈하고의 관계되는 부분, 물론 제가 오래전 일입니다만은 어, 더 그 뛰어난 리더십을 발휘해서 그분들을 만, 동업자들을 만족시켜줬으면 그런 사태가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동업하는데 어, 나쁜 뜻을 갖고 그 마음을 상대를 알 수 없다 보니까 그런 어려움을 겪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동업을 하려면 저는 안 할 거고요. 어, 암만 사업이 커진다고 해도 안 할 거고요. 동업을 한다면 정말 시성실에 맞는 아주 세분화되고 정밀화된 그런 그 사전 계약서를 다 짜놓고 어떤 그 매뉴얼을 해놔서 문제가 안 되게끔 해야만이 동업에 대한 애로사항을 해소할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대표님 그 직장인이셨다가 이제 사업을 시작해서 어, 성공을 이제 하셨는데, <laughs> 네. 그 성공의 기준이 뭐 다 다르긴 하지만, 네, 그래도 안정적으로 지금 어, 자녀분들 훌륭하게 다 키우시고 또 이렇게 직원한테 월급도 한 번도 밀리지 않으셨다고.
네네. 맞습니다.
네네네. 그렇게 이제 성공을 하셨는데 성공의 비결 꼽으라면 뭐가 있을까요?
음, 우선 그 성공을 하려면은 자기가 추진하는 아이템에 대한 자기 스스로 확신을 갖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그 확신을 갖고 결과를 맺기까지는 어떤 아이템이든지 bottleneck이 있습니다. 그 bottleneck을 허들을 넘어서겠다는 신념과 집중력, 어, 이런 부분은 좀 가져줘야 되고, 거기에 예를 들은다면 가까운 가족서부터 내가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데 대한 신뢰와 응원과 성원을 받을 수 있어야 되는 게 중요하고, 그것이 진행이 되면은 어, 고객하고의 관계에 제일 중요한 신의성실을 지켜야 되고, 직원들한테는 제품과 기술력에서 엄하고 확실한 부분이 있어야 되겠지만 엄하면서도 따스하게 받아줄 수 있는 따뜻한 가슴이 또 필요하고요. 그리고 제조업이 하려면은 제품, 기술, 자금, 조직 모든 게 다 중요한데, 리더는 그런 모든 것을 적기적소의 타이밍에 맞춰서 연결해서 어, 문제가 안 되도록 어, 공급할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을 가져야 성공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까 회사 이 경영 이념이나 이런 걸 잠깐 보긴 했는데, 네, 회사를 운영함에 있어서의 어떤 철학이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회사의 계단을 보면 처음에 초심을 잃지 말자, 또 고통 없이 얻어질 수 있는 것은 없다. 그 다음에 이제 자기 내면의 어, 능력을 이끌어라. 그 다음에 맨 나중에 오늘도 어, 즐거운 직장을 만들어 봅시다. 이런 어, 그 좋은 글이 서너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회사를 이끌어가는데 어, 고통 없이 얻어지지 않기 때문에 어, 끊임없이 반복해서 어, 노력하는 그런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뭐 앞으로의 목표나 계획 이런 게 있으실까요?
어, 지금 국내 그 시장, 실버 시장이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은 인구가 삼각형이었다가 역삼각형이 됩니다. 안타깝게도 베이비 부머들은 칠십만, 팔십만이 해마다 육십오 세가 넘어가고 있고, 우리, 어, 이 세들의 어린 그 출산율이 영 점 칠 수준이면은 해마다 이십오만 명, 삼십만 명 나오는데 베이비부머의 기준으로 많은 그 고령층이 나오는데 그 고령층 큰 시장에 맞는 실버푸드의 경쟁력 있고 편의 기능과 아, 또 개발력이 뛰어나다, 또 아, 표준화되는 이런 제품을 많이 개발을 해서 고령 친화 식품을 국내에서 아, 일 등 가는 기업, 또 선진국에 수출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을 해보는 게 저의 아, 마지막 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네, 잘 알겠습니다. 네, 긴 시간 동안 시간 내주셔서 네, 감사드리고요. 오늘 아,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